오.
안녕하세요. 정도한 격투기티비의 정도한입니다. 오늘은 제가 헤비급 선수랑 스파링을 도전하러 왔습니다. 여기는 부평에 있는 부평 위너스 멀티짐입니다.
자, 진지하게 임해주시고 서로 매너 지켜주시고 파이팅 있게. 자, 하겠습니다. 어. 그렇지. 손, 손 안쪽으로 파야지. 밀어, 밀어. 그렇지. 자, 삼 초 지났습니다. 자, 적극적으로 임해주세요. 오, 좋아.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오. <laughs> 댐부시롤이야. 야. 오우, 위, 오, 위. 자, 일 분 전. 전. 공격, 공격적으로 나가봐, 그냥. 그치. 나가봐, 나가봐. 그치. 브레이크 떨어지세요.
자, 삼십 초 전! 오. 이십 초 전! 밀고 때리고, 밀고 때리고, 계속, 계속, 계속! <laughs> 오케이! 아.
네, 오늘 헤비급 파이터는 네, 홍구님이었습니다.
네.
아, 아, 감사합니다.
네.
오늘 오늘 좀 어떠셨나요?
어, 진짜로 제가 뭐 그냥 스파링 하는 건 봤어요.
예.
유명하신 분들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그냥 그분들이 좀 봐주셨다.
네네네. 네.
어, 조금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오늘 해보고 아, 진짜 열심히 운동하셨구나라는 생각이.
네. 아, 진짜인가요?
네네.
아, 또 좋은 스승님을 둬가지고 제가 박사!
아, 그건.
<laughs> 혹시 격투기를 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돼요?
예. 아, 저요? 저 원래 항상 격투기 뭐 케이원, 프라이드 뭐 이런 거 다 보고 있다가 근데 이제 제가 시골 출신인데 근처에 이제 체육관이 없던 거예요.
어, 네네. 음,
체육관이 없어서 그냥 그냥 저냥 뭐 게임하면서 살고 있다가 이제 저희 동네가 개발되면서 체육관이 하나가 딱 생긴 거예요. 거기 이제 또 남현우 관장님이 하셨던 또 체육관이었는데 거기 같이 다니다가 제가 인천으로 이사 오면서 또 위너스멀티짐에서 계속 꾸준하게 다니고 있습니다.
음. 운동 되게 열심히 하시는데 혹시 시합도 나가실 생각인가요?
예. 아, 뭐 아프리카에서는 이미 나간 적도 있고 뭐 나갈 계획은 있는데 아, 솔직히 좀 체력적인 부분에 요새 한계를 많이 느끼더라고요.
어, 네네.
왜냐면 제가 방송을 게임 방송을 하는데 하루에 하면 한 열두 시간 막 열네 시간 이렇게 하니까 남은 시간 운동하면 이제 정상적인 제 본업에 이제 지장이 생기는 거예요. 막 힘들어서 텐션도 안 나고. 아, 그래서 좀 요새 고민이긴 한데 만약에 체력 문제가 해결되면은 충분히 나갈 의향이 있습니다. 아, 체력만 어떻게 좀 <laughs> 많이 뛰어야 될 것 같아요.
정도한 격투기티비 구독자분들에게 딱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아, 우리 또 제가 또 정도한 티비 이제 또 자주 보고 있는데 grappling이 굉장히 제가 또 약점이거든요. 이제 좀 주짓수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또 도움도 많이 받고, 그리고 또 이제 여성 회원분들 <laughs> 아니 또 주짓수하고 이제 여성분들의 호신술 그런 것도 많이 알려주시잖아요.
네네네. 아, 저, 네네.
그래가지고 여성 구독자분들이 좀 더 많이 이렇게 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